프로골퍼 이보미가 남편 이완을 보고 싶은 마음을 표현했다. 29일 오후 이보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남편 이완과 신혼여행을 떠났을 당시의 사진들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이완, 이보미 부부는 달달함을 과시하고 있다. 비주얼 부부답게 예쁨이 가득한 모습. 이보미는 이와 함께 오빠도 너무 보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얼른 격리가 없어져야 될 텐데. 일본 온 지 거의 3달. 쉬는 날 신혼여행 사진 보고 맘 달래기. 또로로라는 글을 남기며 남편 이완을 보고 싶은 마음을 드러냈다. 한편 이보미는 배우 이완과 지난 2019년 12월 결혼했다. 이완은 김태희의 남동생이며 이보미가 이완과 결혼하며 그는 김태희의 시누이가 됐다.